다니엘521/후아유 2023년 3월 6일. 주님, 오늘은 아침에 기도굴 들어가서 히브리어 선포를 하는데 실시간이 떴습니다. 조금 일찍 말씀 정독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8장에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주님 앞에 제단을 쌓았고 주님께서 기쁘게 노아의 예배를 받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고 아벨의 제사와 노아의 제사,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에 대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에 대한 오늘 말씀을 듣고 정말 내가 교회 가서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그것이 예배가 아니라 내 삶을 주님이 받으시고 정말 내 삶이 예배가 되어 주님이 받으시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말씀을 살고 내 삶이 예배가 되고 날마다 예배의 삶, 주일날만 예배가 아니라 날마다 예배의 삶이라는 것을 들었었지만 그 날마다의 시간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1장에 16절 17절 말씀, 너희는 자신을 씻어 깨끗이 하고 내 앞에서 너희 악을 버리고 죄된 생활을 청산하라. 먼저 내가 주님 앞에 습관적으로 짓는 것들, 연약하여 짓는 것들, 내 악함으로 죄를 짓는 것들 다 깨끗이 씻어 버려야 되는 그것이 먼저 선행돼야 됨을 주님 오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없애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있는 나의 그 악함을 정말 청산하고 버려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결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를 제가 정말 무시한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님, 정말 주님 앞에서 죄를 청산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모습으로 살기 원합니다. 거기에 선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보호하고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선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어제 주일 설교 말씀에서 레위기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제 설교 말씀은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일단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래서 나도 거룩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내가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는 분이시고 거룩하게 하는 삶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그게 레위기 19장이라고 설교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걸 그냥 규례, 어떤 우리의 일반적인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주님이 원하시는 그 선하게 사는 법이 레위기 19장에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거룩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 그렇게 사는 것이 오늘 말씀 듣는 것 같은 예배의 삶이라는 것으로 제가 연결이 되어져서 한번 다시 그것을 정리하며 말씀을 보며 기록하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곡식을 다 줍지 말고 열매도 다 따지 말고 남에게 배려하라는 거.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이었습니다. 너희는 도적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을 지키며 살 때 거룩한 삶, 예배의 삶을 살게 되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합니다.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이렇게 주님이 삶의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는데 정말 지루한 레위기다 하면서 읽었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선하게 사는 것이고 정의를 추구하는 것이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보호하고 과부를 위해 변호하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삶이 되는 것을 아버지 이제 명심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저를 도와주시고 주님 발을 내 발에 정말 묶어주시니 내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정말 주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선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를 기억하여 주시고 죄에서 멀어지고 죄를 미워하고 주님의 선함을 따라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아버지를 닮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